우리는 치킨의 민족이라 불릴 만큼 닭에 열광한다. 하지만 한 농장에 유명한 인싸 병아리가 살고 있었다. 어느 날 그 병아리가 갑자기 사라져버렸는데 뺙이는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 당신은 여기서 인싸 병아리를 식별할 수 있습니까? 개나리처럼 노란 털, 바다같이 깊은 눈, 보톡스 맞은 것처럼 도톰한 부리. 놀랍게도 같은 병아리지만 급이 달랐다. 어느 날 이유 없이 갑자기 사라진 인싸 병아리 뺙이. 농장에서는 발칵 뒤집어지는데 뺙이는 대체 어디로 사라졌을까? 경찰과 수색대는 사라진 뺙이를 찾아 나섰고 곳곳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한다. 얼마 지나지 않아 뺙이와 닮은 병아리를 발견했다는 제보를 받았는데 그의 이름은 뺙이가 아닌 개뺙이. 코로나 백신 투자로 주식 부자가 된 개뺙이. 하루아침에 인생이 바뀌었다는 소문. 과연 뺙이었을까? 이뿐만이 아니었다. 뺙이를 질투한 누군가에게 타살을 당했다는 소문. 하천에서 발견된 피 묻은 깃털. 뺙이는 살해당한 것일까? 그러던 어느 날 휴가철에 놀러간 곳에서 놀라운 것을 발견한 기자. 농장에서 오 킬로미터 떨어진 옴팡이 마을. 바로 여기에 뺙이가 동거인과 함께 살고 있다는 목격담.
그곳에 뺙이가 살고 있는 건지 찾아 나서기 시작했고 결국 그 근처는 파파라치의 성지가 되는데 누군가와 살고 있는 병아리가 진짜 뺙이일까? 뺙이는 왜 인싸의 삶을 버리고 평범한 삶을 택한 것일까? 많은 학자들 뺙이 실종에 대한 가설을 계속 발표하고 있는데 주식부자가 된 개뺙이, 타살당한 뺙이, 동거 중인 뺙이, 진실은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뺙이의 행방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을, 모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바랍니다.